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최상현 팀장입니다. 지금 소개할 차량은 바로 뒤에 보이는 이 녀석이에요. 바로 뉴 쏘렌토R 노블레스 모델입니다. 네, 이 녀석은 이천십사 년형, 주행거리는 십삼만 킬로미터대 주행했습니다. 연식 대비했을 때 딱 적당한 주행거리를 가지고 있는 녀석이다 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고요. 네, 무사고 차량, 단순 교환 하나 있는 무사고 차량의 성능검사 올A 나온 녀석입니다. 네, 그럼 이 녀석 화면 바꿔서 차량 바로 설명드릴게요. 네, 소개하는 차량 뉴 쏘렌토R 노블레스 모델입니다. 깨끗한 흰색 바디 차량이고요. 이 뉴 쏘렌토R 같은 경우에는 어, 아무래도 투싼이나 스포티지에서 느낄 수 없는 차량 크기가 조금 더 크기 때문에 활용도나 여러가지 면으로 굉장히 인기가 좋은 차량이다 라고 생각하시면 되고요. 제가 전면부부터 그럼 천천히 하나하나 짚어봐 드리겠습니다. 먼저 차량 하단 부위 범퍼 위주로 다시 한번 체크해 드리고 있고요. 헤드램프, 그리고 전면에 그릴, 그리고 반대쪽 헤드램프까지 상태에 네, 이상 있는 부분은 없습니다. 이어서 전면에 본네트, 그리고 전면 유리, 그리고 루프 쪽에는 이렇게 roof rack이 장착이 되어 있습니다. 운전석 측면부 전반적인 모습 먼저 확인해 보시고 자세히 또 보여드릴게요. 먼저 이 녀석 크롬휠 굉장히 깨끗하게 잘 관리가 되어 있는 모습이고요. 타이어도 아직 넉넉하게 남아 있습니다. 한 사십 퍼센트 정도 잔존하고 있어요. 그리고 이 녀석 측면부 자세히 한 번 더 살펴봐 드리고 있습니다. 뒤쪽 휠도 지금 굉장히 깨끗하게 잘 관리가 되어 있는 모습이고요. 뒤쪽 타이어는 지금 한 칠십 퍼센트 이상 잔존하고 있습니다. 네, 뒤쪽도 범퍼 하단 부위부터 먼저 체크해 보고 있고요. 네, 리어 램프, 그리고 트렁크 전반적인 모습, 반대쪽 리어 램프까지 확인시켜 드리고 있습니다. 조수석 측면부 모습인데 이쪽도 한번 자세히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휠 지금 보시면 전반적으로 굉장히 깨끗합니다. 끝, 끝부분에만 살짝 요 정도 확인되고 있어요. 측면부 다시 한번 자세히 확인시켜 드리고 있습니다. 네, 마지막으로 휠 컨디션 확인해 보고 있는데 전반적으로 깨끗해요. 여기에 살짝 스크래치 있는 부분 확인시켜 드리고 있습니다.
네, 먼저 트렁크 공간, 네, 트렁크 공간 한번 확인해 보시고요. 또 뒷좌석이 폴딩이 되기 때문에 굉장히 넉넉한 사이즈로 짐을 싣거나 하실 수가 있습니다. 안쪽도 지금 보시면 뭐 스크래치 나거나 크게 험하게 차를 타거나 해서 깨지거나 이상 있는 부분은 없어요. 양호한 상태 유지하고 있고요. 살펴보겠습니다. 먼저 도어 트림 컨디션 확인해 보시고요. 수동 커튼 옵션이 들어가 있고, 지금 보시면 시트도 상태 굉장히 좋습니다. 상태 굉장히 깨끗하고요. 등받이 쪽 마찬가지고, 여기 보시면 이렇게 뒷좌석 열선 시트까지 다 들어가 있어요. 역시 네, 도어 트림 컨디션 먼저 한번 확인을 해 보시고요. 지금 버튼류도 지금 보시다시피 굉장히 깨끗하게 잘 관리가 되어 있습니다. 접이식 미러, 오토 윈도우 보시면은 지금 전동 시트 들어가 있고, 시트도 지금 상태가 굉장히 양호합니다. 실내도 보여드릴게요. 네, 먼저 보시면 맞춤 매트가 작업이 되어 있고요. 그리고 여기 보시면 후측 방감지, 그리고 열선 핸들까지 들어가 있어요. 네, 핸들 모습 한번 살펴보시고요. 굉장히 핸들 상태도 깨끗하게 잘 관리가 되어 있는 모습입니다. 핸들 리모컨 블루투스, 그리고 감응식 핸들, 그리고 크루즈 컨트롤. 주행거리는 십삼만 킬로미터대 십삼만 육천 킬로미터 주행했습니다. 패스 룸미러, 그리고 블랙박스, 내비게이션, 그리고 후방 카메라, 버튼 시동이나 이런 내장재 컨디션 지금 보시면 버튼류도 까지거나 이상 있는 부분 없이 잘 관리가 되어 있어요. 오토 에어컨, 그리고 양쪽에 통풍 시트, 열선 시트 다 들어가 있습니다. 기어봉 쪽이나 이런 부분들도 굉장히 깨끗하게 잘 관리가 되어 있어요. 네, 주차 센서, 액티브 에코, 네, 조수석 쪽 시트, 도어 트림, 그리고 대시보드까지 잘 관리가 되어 있는 차량입니다.
네, 이렇게 뉴 쏘렌토R 차량 함께 살펴봤습니다. 외관 모습도 깨끗하고 타이어 마일리지 많이 남아있고 실내 상태 괜찮습니다. 관심 있으시면은 빠르게 연락 주시고 오셔서 차량 확인해 보시고 차량 출고하시면 됩니다. 소개 영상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